시간이 지나가면서도 우리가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때도 중요하게 남아있을까요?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박수를 치면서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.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절대 사라지지 않는 세 단어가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떤 단어가 남아있을지 아세요? 하나님이 남아 계실 겁니다. 그리고 그가 사랑하는 사람이 남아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거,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남아있을 것입니다. 이 세 단어는 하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없어지지 않는 단어가 될 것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시는 것입니다. 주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의 관심이 되어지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오셔서 보여주셨던 그 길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교회의 길, 교회의 삶이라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생명을 생명으로 생명을 생명으로 생명을 살아가노라. 생명을.